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고사 지는 곳에 왔습니다. 고사. 자, 새 신차 지금 나오자마자 바가지 한 번도 지금 보강하고 바로 이렇게 보시면은 회전링크, 이건 대한권의 대한중공업 회전링크. 자, 이렇게 한번 주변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옆에 거는 LC죠, LC? LC 장비, 소선의 LC 두산, 두산 소선의 LC 장비, 볼보 140. 자, 타이어부터 볼까요? 요즘 옛날부터 얘기했던 타이어 18P인지 확인 들어갑니다. 자, 18P 확인됐어요. 아, 점점 바뀌고 있죠? 아무래도 웨이트는 달았나? 은수야, 이거 웨이트 달았나 이거? 이거 뭐 전화 중?
전화 중.
아, 이건 차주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3날 보강. 자, 3날 보강. 와, 엄청 두껍게 했네. 자, 이렇게 3날 보강. 자, 이렇게 두꺼운데, 이게 어느 정도 딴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새거 때 하는 것도 괜찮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빵꾸가 났어요. 한 3, 4년 쓰니까 빵꾸가 났더라. 지금 이제 전원해야 되는데, 여기도 좀 널찍해졌고, 아, 이렇게 앞판도 다 보강되고.
이거 웨이트 보강 안 했어요.
그지? 없지? 웨이트 보강되면은 이게 티가 나나? 바깥에서?
네, 티나요. 위에다 올려놔요.
아, 위에다 뭐 올리는구나. 근데 이거는 처음에 나올 때는 괜찮은 거잖아. 지금 뭐가 새는 거지, 여기?
아니, 아까 물 뿌렸어요.
아, 여다가 이제 고사 지내면서 막걸리 막 뿌렸구나.
고사 지내는 막걸리 뿌리고 물 뿌리고. <laughs>
그렇지. 자, 아, 이건 소선의 두산. 아, 140 LC 트랙이죠? 아, 물어보니까 집게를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는 산판용으로 해서 이렇게 3날 달고 3날 보강. 와, 이건 멀리서 보면은 텐 느낌 나겠네. 텐 느낌. 자, 이건 옵션이죠. 3날은 옵션. 3날 옵션. 어우, 엄청 굵어 보이네. 아, 안에 실내는 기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6W인데 이렇게 보니까, 아, 느낌이 좀, 앞에 핸들이 없으니까 좀 이상하네요. 자, 이 뒤에가 소선이다 보니까 뒤에가 좀 좁네. 눕지를 못하겠네. 좀 누울 수 있으면 조금 좋았을걸. 텐은 엄청 넓은데 이게 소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뒷공무리가 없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아, 공간이 좀 좁네. 아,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죠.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 트랙이 넓으니까 거의
다 절하자고요.
자, 절하래요. 자, 자세한 영상은 다음에 다시 연결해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사 지내고 막걸리 한 잔 먹었더니 바로 해가 넘어가네요. 자, 요즘에 낮에는 일하고 저녁 때 거의 7시 넘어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고사 지내고, 막걸리 한 잔 먹고, 예전에는 고사라는, 좀 고사를 많이 지냈어요. 예전에 코로나 있기 전만 해도 좀 그래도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가 좀 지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거의 뭐 10명 중 1명 지낼까 말까인데, 그래도 요즘엔 너무 못 모이다 보니까 한 대도 아니고 두 대가 갑자기 차를 샀으니까 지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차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볼보는 6W이에요. W이고, 두산은 소선의 LC, 둘 다 140이죠. 140 LC와 140 W. 가격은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는데, 두 차에 신차 나왔을 때 attach 요즘에 이제 추가 옵션으로 집어넣거든요. 예전에는 나와가지고 뭐 일반 링크 띠 치우고 새로 회전 링크 달고 뭐 용접 자국 생기고, 다시 라카 칠하고 뭐 여러 가지 그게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요즘은 아예 주문 자체를 옵션에서 집어넣다 보니까 공장 자체에서 아예 만들어서 출애라로 여기 딱 떨어지다 보니까 참 좋죠. 그래서 지금 볼보 같은 경우는 두산중공업의 두산 회전링크와 두산 코끼리 집게 이렇게 전용으로 해서 이렇게 다 다셨고, 아무튼 지금 최신형 같아요. 아무래도 너무 봐도 깔끔하고, 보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산 소선의 장비는, 기본 우리가 알고 있는 attachment가 아니라 이제 나무, 산판용 나무 전용 집게가 있는데, 그 집게는 한국에서 알아주는 집게가 형제중공업의 뭐 형제 집게라고 하는데, 원주에 있다고 하네요. 나중에 그거 달거든 원주에 있는 attachment 한번 찾아가 가지고 한번 영상 한번 찍도록 해볼게요. 자, 날이 어두워가지고 지금 잘 화면에 보이질 않아요. 나중에 환할 때 한번 찾아가서 정식으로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